네, 이건 고무나무에 속하는 품종입니다. 고무나무. 고무나무 종류도요, 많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것은요, 크로톤 고무나무, 고무, 크로톤. 예, 어우, 예, 꽃이 펴 있네요. 예, 예, 여기도요, 예, 이 바깥에 있던 것을 겨울철 대비해서 예, 실내로 예, 옮겨온 예, 홍천 화촌면 군업리 정원마을의 모습입니다. 정원마을, 군업리 정원마을에 와 있습니다. 자, 크로톤 고무나무. 자, 그럼 이 꽃이 세부적으로 한번 볼까요? 예, 나무, 고목나무, 붙은 고목나무의 꽃은요, 예, 이런 모습을 하고 계시네요. 오, 옆에도 있네요. 예, 크로톤 고무나무는 정화 공기 역할을, 정화 작업을, 공기 정화를 예, 주로 활용을 하고 있다는 예, 크로톤 고무나무입니다. 이 꽃이고요.
예, 또 주변에는 예, 이것도 고무나무 일종이에요. 잘 명칭을 잘 몰라서요. <clears throat> 설명을 삼가하겠습니다. 고무나무 일종. 근데요, 이렇게 화분에, 화분으로 실내로 옮긴 모습이에요. 실내에 있다가요, 예, 실내 가정집이에요. 예, 무슨 뭐 하원이라든가 이런 시설이 있어서 있는 집은 아니고요. 가정집이에요. 가정집에서 이렇게 예, 활용을 하고 있는 예, 고무나무의 종류를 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좀 보고 있는 거죠. 예, 많이들 알고 있는 거죠. 예, 여기도 고무나무가 있네요. 일반적으로 많죠. 그죠? 시중에. 예, 이것뿐만 아니고요. 또 다른 것도 좀 있네요. 예, 향이 좋은 건질 아닌가요? 예. 다양하게 실내. 이 꽃인가요? 예. 이 벌인가? 꽃이, 아, 꽃이네요. 꽃도 피고 있네요.
네, 예, 여기는 홍천군 화촌면 군업리 정원마을, 예, 정원마을, 예, 와 있습니다. 이 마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정원 시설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가정집에서 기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실내로 옮겨온 모습이거든요. 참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공기, 예, 집안의 정화, 공기 정화 차원으로요. 예, 이렇게 많이 예, 기르고 계시네요. 그렇죠?